팡이요.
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자, 여러분들 오늘 로드나인 방송 신규 보스가 나왔어요. 그래서 패턴을 아예 모르거든요. 그래서 길드원분들을 잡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지하수로 3층에 보스가 하나 나왔어요. 일요일 주간 일요일마다 나오는 보스예요. 딱 9시에 딱 젠이 돼요. 2분 뒤에 젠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 길드원분들이랑 처음 마주치는 거예요. 로드나인 유저분들도 못 봤던 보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왔어.
자, 투미어 보스가 나왔습니다. 다들 이거 신규 보스라서 여기서 다 대기하고 있네.
아, 되네. 먹히네.
사라진다, 사라진다.
오,
이거 뭐야? 나태의 구슬? 위치 파이어 파악 좀 정확히 하게. 자, 때리지 말아주세요.
부채가 벤지 그 이벤트 보스.
와, 신규 보스 생긴 거 봐.
오,
와, 패턴 뭐야? 개빨라.
아, 근데 이벤트 보스 이거 렉 실한가?
와, 뭐야?
이렇게 있어요. 아, 7개가 아니고 형님 8개예요. 빨간색 4개, 초록색 4개.
도이랑 토드, 오리첼, 질럿 4명이에요.
초록색 구슬이 물외 10% 떨어지고 나태의 구슬이 M에 30 빠지네. 이거 빨간색 초록색 위치가 이게 고정이면은 이거 외워두면 좋을 듯? 네. 와, 꽤 아픈데?
하얀 통일도 그거 되지 않나?
이거 근접은 좀 위험할 듯? 멀리 떨어져야 될 듯? 와씨, 이걸 어떻게 피해? 와씨, 뭐야?
한번 맞아볼래? 가서?
아, 아프진 않아요. 버텨져요.
어이 뭐야?
아, 이제 광역 쓰고 하면은
이게
와, 광역 개 아프다. 이거 전방 아니면 절대 못 버티겠는데?
오, 잠깐만, 이거 뭐야?
맞아봐야겠다.
와, 뭐야? 와, 저 못 피해. 아니, 구체가 막 아프거나 이런 건 아니에요.
이거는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좀 걸리적거리는 그런 느낌.
굳이 저걸 전향을 할 필요
근데 이거
네, 굳이 깰 필요는 없어요.
깰 필요 없고 제가 볼 때는 그냥 다 기공 치는 게 더 이득인데? 그냥 MP 빠져도 그냥 구슬 놔두고 보스만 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보스 패턴만 집중하시는 게 맞아요.
이거 핫 캐릭이랑 핫 캐릭 좀 걸리거든요.
아, 피 금방 빠지는데 벌써 10% 넘게 빠졌는데?
뭐야, 금방 잡는데?
그러니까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래요. 다른 서버 2배니까.
지금 랭제까지 같이 치고 있으니까 그렇지.
아, 딴 데 10% 났대.
아니, 근데 그런 거 치고 피가 높진 않네요. 월드보스처럼 막 피가 많진 않네.
페이지가 바뀌면 또 뭐가 생길 수도 있어서 또 봐야 돼.
이거
이거는
다 사라진다.
이거는 괜찮아요.
중요한 말만 하자 지금.
오늘 방금 쳤어.
이거 터져요 가운데.
분신 나왔다.
아, 똑같네.
훨씬 약하네요.
원두랑 비슷하네.
네, 금방 죽어. 금방.
아, 이거 분신 녹여줘 그냥.
순삭이에요, 순삭.
분신 녹여줘. 소나무기 줘가지고 굉장히 괴랄할 줄 알았는데 아니네.
이렇게 좀 깜짝 이벤트가 있긴 한데.
그렇게 어렵진 않네 다행히.
와, 신화무기를 준다고 이 난이도에?
우리 6분 컷이야 보스.
6분 컷?
너무 좋은데?
분신 또 나온다.
세 번 나온다.
따로 만들어 놓지 않았지.
지금 조정해놨어요.
나이스. 이니스 목걸이.
이니스 목걸이.
오페르타.
망토.
오, 망토 오페르타로 나오고.
나머지 내려가죠 밑으로. 다 내려가달라고.
라카지스가 더 빡센 것 같은데?
라카제스 리비티가 더 센 것 같은데.
네.
아, 이거 좀 안 돼요.
애완동물 수준이 애완동물.
지금 그런 얘기하면 100% 상향시켜 이거.
무조건 상향.
아, 존나 힘들게 잡았다. 와. 개발자님 이거 어떻게 잡으려고 만든 거야 이걸.
이동할게요.
충전 조금만 더 하겠습니다. 지금 영웅 2stack 돼 있는데 왠지 전설이 나올 것 같아가지고 진짜 충실이다. 지금 이신화 계정 가격 생각하면 이거 누르면 안 되는데. 이거 칼이 꽂히면 여러분 개이득입니다. 아, 단검이 돼버리네. 그럼 그렇지, 이건 하면 안 돼. 뽑는 거 오바야. 이거 장판 한 번만 돌려보자. 오, 진짜 장판이네? 전설을 도전해볼라 했는데 장판 나왔네요. 이러면 장판 챙기는 게 맞긴 해. 와, 영웅 하나 빼고 풀장판이야. 내가 볼 때는 지금 아바타에 쓸 게 아니라 성물 만렙을 달리는 게 맞지 않나. 이제 97렙이거든 이거? 거의 100 다 돼가지고. 저 성물도 근데 시간이 지나면 다 차긴요. 아, 진짜 이 신화 마렵다. 아, 신승이 왜 또 나와. 요거 전설 뜨는지 한 번만 볼까? 딱 저거까지만 볼까? 사는 게 싼 건 맞는데 살 돈이 없다고. 이러다가 전설 나올 수도 있어. 자연영웅 하나만요! 하나만요! 제발! 이건 영웅 떴다. 그렇지, 떠야지. 저 장판 하나 남은 거 또 나왔어. 장판 500다이아야. 아, 뭐야, 풀장판인데? 이러면 오늘 나쁘지 않은데? 오씨, 있네. 오, 치필 프로? 뭐야, 영웅 풀장판 효과 좋은데? 아니, 전설 도전 한 번 할라 했더니 왜 저렇게만 나오냐? 다시 한 번 더 맛만 보겠습니다. 내가 첫 신화 도전을 얼마 컷 했더라 여러분? 5천? 근데 그게 운이 진짜 좋은 케이스잖아. 자, 요 칼이 들어가야 이득입니다. 오! 깃발! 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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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영. 3! 와! 내가 은근히 전설은 잘 뽑아. 신화가 힘들지. 이러면 잘하면은 천장 될 듯? 와, 이게 안 나와? 오, 용 떴어. 가자! 전설! 야호! 내가 이 전설 운이 좀 좋아. 그리고 저 전설 2stack까지는 좀 운이 좋아요. 이게 신기해.
더 이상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내 인생에 이신화는 없습니다. 이신화 하고 싶으면 캐릭터 사오는 게 맞아요.
네.
편하게 콜하면서 해. 편하게 하면서 해.
제가 텔지만 잘 볼게요. 텔지 이동만.
지금 정리 많이 했습니다, 우리도. 자, 앞에 보이는 거
중간에
애들 정리 많이 했다 나도.
잡아볼게요.
말해주세요.
형들 우리 퍼져 있거든 지금. 왼쪽으로 와. 거기 지금 왼쪽으로 와봐.
저 왼쪽입니다, 왼쪽.
오른쪽에 있는 사람들 내려와 내려와. 7시로 빼자. 우리 엄청 퍼져 있어 지금. 옆구리 쳐주는 중. 거기 오더해줘 방이 형. 나 오른쪽에 보고 있을게.
살짝 뒤로 빼시죠. 살짝 뒤로 빼시죠.
자, 이쪽도 빼야 돼 형들. 오른쪽에 있는 사람들도 빼 그냥. 저희 본대 쪽 웬만하면 합류해줘.
다시 왼쪽으로 좀 붙어보시죠. 자, 왼쪽 요거 들어오는 것만 잡을게요. 들어오는 거, 들어오는 거. 얼마 안 돼요, 얼마 안 돼요. 얼마 안 돼요, 얼마 안 돼요, 얼마 안 돼요.
뒤로 쭉 빼. 애들 빨려 들어온다 형들.
이거 얼마 안 돼요. 자, 왼쪽 다 빨렸습니다. 왼쪽 봐주세요, 왼쪽.
남분홍 컷. 오른쪽이 많아. 오른쪽에.
오른쪽 좀 많거든요. 우리 왼쪽 올라갈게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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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왼쪽 봐도 돼. 자, 왼쪽 싸우자 형들.
네, 여기.
애들 다 죽어난다. 애들 완전 갈렸다 얘네.
이거 푸시할 만합니다.
뒤쪽에 살짝 있다.
쟤네 지금 라인 퍼졌거든요. 12시 바라보고 올라갈게요. 12시 바라보고.
12시 바라보고 확인. 애들 많아. 우리 약간 포위되는 형국이야. 근데 6시 뒤에도 온다.
지금 거의 다 밀었어요. 거의 다 밀었어요.
애들 살짝 정리할게. 얘네 다 정리야. 잔바리들밖에 없다 그냥. 빨리 들어가줄게. 비비는 중. 우리 비비는 중 그냥. 밖에 다 쓸어 그냥.
이거 왼쪽 밀겠다.
다 쓸어. 밀었다 이거 밀었어.
자, 보스 쪽 몇 명 없어요. 보스 쪽 몇 명 없어요. 초기화보자.
동이 컷 동이 컷.
나이스.
어글자 봐줘 어글자.
어글자 누구죠?
다음 어글자.
QQQQ.
6시.
QQQQ.
QQQQ. 데드풀 보스 3시 방향. 보스 12시.
죽었습니다. 아, 월드 아깝다. 아까워. 월드 연합 모십니다. 진짜 연합 한 팀만 있으면은 제가 볼 때는 밀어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얼마 안 남았습니다, 형님들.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형님. 로에인 14월을 전부 다 패가지고 전부 다 우리 길드원으로 만들면.
비가 없는데?